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개발자가 백서를 발표하며 처음 세상에 등장했습니다. 중앙은행이나 정부의 개입 없이 운영되는 탈중앙화 디지털 통화로 시작된 비트코인은 초기에는 소수의 기술 애호가들만의 관심을 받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대안으로 주목받게 됩니다. 특히 제한된 발행량인 이천백만 개라는 특성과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높은 신뢰성을 자랑하며 투자 가치가 부각되었습니다. 물론 엄청난 가격 변동성과 규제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 불리며 미래 금융에 큰 영향을 미칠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비트코인의 역사는 아직 진행 중이며 그 가치는 계속해서 논의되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개발자가 발표한 백서를 통해 시작된 디지털 통화로 중앙기관 없이 개인 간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탈중앙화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처음에는 기술 애호가들 사이에 실험적인 자산으로 여겨졌지만 시간이 지나며 비트코인은 글로벌 경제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제한된 점은 희소성을 더욱 강화하며 이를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격의 극심한 변동성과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은 투자자들에게 신중함을 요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높은 신뢰성과 비트코인의 혁신적인 특성은 많은 사람이 이를 미래의 화폐 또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평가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의 역사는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 투자 가치는 변화하는 세계 경제와 기술의 발전 속에서 끊임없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개발자가 발표한 백서를 통해 시작된 디지털 통화로 중앙기관 없이 개인 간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탈중앙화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처음에는 기술 애호가들 사이에 실험적인 자산으로 여겨졌지만 시간이 흐르며 글로벌 경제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제한된 점은 희소성을 부각시키며 이를 디지털 금이라 부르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극심한 가격 변동성과 정책적 규제 리스크는 투자자들에게 여전히 도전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록체인의 높은 신뢰성과 비트코인의 혁신적 특성은 많은 이들이 이를 미래 금융 시스템의 중요한 요소로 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의 역사는 계속 발전 중이며 그 투자 가치는 글로벌 경제와 기술 변화 속에서 앞으로도 큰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